강원래 김송 부부가 아침마당을 통해 결혼 생활과 육아 스토리를 공개했다. 16일 오전 방송된 KBS1 아침마당의 코너 화요초대석에는 강원래, 김송 부부와 아들 강선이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방송에서 김송은 제가 43살에 아들을 낳았다. 안 낳았으면 어떻게 나는 생각이 든다며 아들을 향한 애정을 드러냈다. 강원래도 시험관 아기를 시도하며 아내 김송도 많이 힘들었다. 그러나 아들 선이 태어난 후 온 우주가 선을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고 행복한 마음을 고백했다. 김송은 2003년 10월 12일에 결혼식을 올렸고 병원에서 임신 성공 소식을 결혼 10주년인 2013년 10월 12일에 들었다. 여자에게 굉장히 복잡하고 힘든 시술이다. 8번 만에 임신에 성공하게 됐다고 시험관 아기 시술의 고충을 털어놓기도. 이를 들은 강원래도 주변에서 하지 말라고 만류했다. 의사에게 힘든지 안 힘든지 보다는 가능한지 불가능한지에 대해서 물어봤다. 불가능에 가깝지만 가능성이 있다는 말을 믿고 시도하게 됐다고 덧붙였다. 어렵게 얻은 아들 선은 부부에게 매일 기쁨을 주는 존재. 강원래는 웃을 때 나와 닮았다고 하더라고. 김송은 성격은 100% 나를 닮은 것 같다며 아들을 향한 감출 수 없는 사랑을 전했다. 자기야에 출연했을 당시 강원래는 시험관 시술로 인해서 부부간의 갈등으로 힘들었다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아기를 가질 수 없어서 많은 불임 부부들이 시험관 시술에 도전하지만 임신을 하기까지의 과정이 정말 힘들다고 하더군요. 특히 실패에 따른 심적 고통을 이겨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강원래 부부도 7번이나 실패하면서 낙담이 컸기에 중도에 포기했다가 마지막이란 생각으로 8번째 도전을 한 끝에 임신에 성공하는 기쁨을 얻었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얻은 아기의 태명은 그래서 선물이가 되었죠. 정말 세상 둘도 없는 최고의 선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선물이를 얻기까지 강원래 김송 부부에겐 남다른 사연도 있었습니다. 바로 자식처럼 키웠던 반려견 똘똘이가 무지개 다리를 건넌 사연입니다. SBS 동물농장에서 이들의 남다른 인연을 방송했었죠.
7년간 자식처럼 키웠던 똘똘이와의 마지막을 담은 사연은 큰 감동과 눈물을 안겼습니다. 똘똘이는 그간 강원래 부부의 허한 마음을 채워줬던 반려견 이상의 의미를 가진 가족이었죠. 그런 똘똘이가 암에 걸려 강원래 부부가 걱정하는 사이 기적처럼 선물이를 임신했습니다. 마치 그동안 사랑을 듬뿍 준 엄마 아빠에게 큰 선물을 주고 떠난 것처럼 말이죠. 이런 사연은 방송 당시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연을 안고 태어난 선물이는 강원래 김송 부부에게 너무나 큰 선물이었습니다. 특히 김송 씨를 생각하면 더욱 다행이란 생각이 들지요. 김송 씨는 강원래 씨가 교통사고로 하반신 마비란 큰 불행을 겪을 당시 여자친구였습니다. 그녀는 강원래의 곁을 지키며 남자친구가 힘든 순간을 이겨낼 수 있도록 버팀목이 되었죠. 그리고 사고 1년 후 혼인신고를 하고 둘은 우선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이후 2003년 뒤늦게 결혼식을 올리며 많은 이들의 축하를 받았지요. 그렇게 하반신 마비를 당한 강원래를 지켜준 천사 같은 김송 씨는 언제 봐도 대단한 여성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고 이후 방황하는 모습을 보였던 강원래도 아내를 통해서 서서히 안정을 찾아가면서 재기에 성공했습니다. 이런 마음 착한 김송 씨에게 임신은 정말 기적이었죠. 그동안 누구보다 애썼던 그녀에게 아기란 힘든 순간에 대한 보답이었습니다. 그런 김송 씨가 이번에 출산을 하면서도 남다른 모성애를 보여줘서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건강한 선물이가 태어나기까지 순탄치 않은 교통사고가 있었죠. 출산 하루 전인 지난 10일 김송 씨는 큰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합니다. 매니저와 함께 출산을 위해 이동 중이었던 오후 3시께 중앙선을 넘어 돌진한 음주운전 차량과 추돌하는 사고가 있었죠. 강원래 측은 아찔한 사고였다고 전했습니다. 이 사고로 동행한 매니저가 크게 다쳤고 김송 씨도 무릎 등을 다쳐 2, 3주 진단을 받았다고 하네요. 출산을 앞두고 이런 아찔한 사고를 당했으니 가슴이 철렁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느끼지만 정말 음주운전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최악의 민폐입니다. 이런 갑작스런 사고로 자신도 아픈 상황에서 김송 씨는 아픔을 참고 출산에 임했다고 합니다. 가뜩이나 노산인 상황에서 더욱 조심해야 하는데 이런 사고까지 터져서 엄마의 마음이 많이 애가 탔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엄마는 강하지요.
아찔한 사고에서도 선물이가 건강하게 태어난 건 이런 엄마의 강한 모성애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건강하게 태어나 엄마 아빠를 기쁘게 한 선물이나 아이를 위해서 교통사고도 이겨낸 감동 모성애를 보여준 엄마나 모두가 축복 같은 기적이었습니다. 13년 만에 이렇게 큰 기쁨을 얻은 강원래 김송 부부가 수많은 불임 부부에게도 희망을 줄 것 같습니다. 천사 같은 김송 씨 정말 수고 많으셨고 앞으로 몸조리 잘하시고 아기와 함께 행복한 가정 이쁘게 꾸리길 바랄게요. 강원래 씨도 좋은 아빠로 더욱 멋진 활동을 기대합니다. 두 사람이 오랫동안 기다렸던 선물인 만큼 정말 좋은 엄마 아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김송과 강원래의 러브스토리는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사고를 당한 강원래가 정신을 차리고 제대로 된 신랑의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부인인 김송의 마음은 이미 피멍이 든 상태이죠. 김송 간증 장애인 된 남편이 내 친구와 성관계를 했다. 말레이시아에 사는 저의 쌍둥이 남동생은 바람 사건으로 자책하며 칼로 자해를 하고 자살한다고 차로 전봇대를 들이받는 등 사고를 쳤고 알코올 중독에 빠져 한국에 나와서도 가족들을 칼로 위협하며 힘들게 했습니다. 공동체의 중보 기도로 조금씩 길을 열어주셔서 생각지도 못한 입원 치료를 받고 말레이시아로 돌아갔고 지금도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동생이 한국에 있을 동안 올케는 치료가 안 되면 어떡하나. 그동안 무능력한 남편의 뒷바라지에 딸을 키우느라 고생했는데 이제 와서 바람을 피우는 것이 억울해 이혼하겠다고 하며 매일 지옥을 살며 두려워했습니다. 남편 강원래도 저와 연애할 때 내가 믿는 건 내 사랑 송이와 돈밖에 없다고 했는데 제대 이후부터 가수로서 정상의 자리에 서기까지 그리고 교통사고로 장애인이 되기 전까지 7년 내내 바람을 피웠습니다. 장애인이 되고 나서도 제가 지방에 가 있는 동안 저와 친했던 동생을 집으로 불러들여 관계를 했다는 사실을 몇 년이 지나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너 때문에 내 인생 포기하고 내 똥 치워주고 살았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고액의 위자료를 청구하며 이혼을 요구했지만 돈을 주지 않아서 분하고 억울해 죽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이혼한다고 해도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웠고 이혼하신 부모님 밑에서 언니와 오빠도 이혼했는데 나마저 가족들에게 이혼의 상처를 안겨줄 수 없었기에 빠져나갈 길이 없어서 매일 이혼과 도피, 죽음만 묵상하며 옥에 갇혀야 했습니다. 강원래가 결혼 전에 여자 관계가 무척 복잡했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결혼 후 장애인이 된 다음에도 이런 불륜을 저질렀는지는 몰랐네요. 김송으로부터 이혼을 당해도 할 말이 없을 것 같습니다.